총회 임원회가 백십 회기 총회를 이끌 상설위원회와 특별위원회의 인선을 완료했습니다. 정책총회 안착을 위해서는 유능한 일꾼을 적재적소에 배치하는 것이 필수적이죠. 이에 따라 각 위원회 구성에 대한 교단적 관심이 큽니다. 자세한 소식을 박민균 기자가 보도합니다.
백십 회기 총회 임원회는 역대 가장 빨리 총회 회의록을 채택했습니다. 이어 시월 십육일 열린 사 차 총회 임원회의에서 일곱 개의 상설위원회와 열여덟 개의 특별위원회에서 사역할 위원 선정도 빠르게 마쳤습니다. 예년보다 한 달이나 일찍 위원들을 선임한 것입니다. 시간을 낭비하지 않고 일하는 총회를 만들겠다는 의지가 엿보입니다. 위원 선정 방식에도 큰 변화를 보였습니다. 총회 임원들은 위원 선임에 앞서 전체 총대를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진행했습니다. 총대들이 자신의 경력과 전문성을 발휘할 수 있는 분야를 보고하고 이를 고려해 위원을 선정했습니다. 정치나 인맥이 아닌 총대들의 역량을 따라 위원으로 선임했다는 점에서 의미가 큽니다. 총회장 장봉생 목사는 상설위원과 특별위원 선정은 일 인 일 직책 원칙에 따라 상비부 임원과 기관장들은 제외했으며 총대 본인의 경력을 반영했다고 밝혔습니다. 눈길을 모으는 위원회들을 살펴보겠습니다. 상설위원회 중 사역 범위가 크게 늘어난 부서가 있습니다. 세계개혁주의 부흥협의회와 교회교류 및 대외협력위원회를 병합해서 조직한 세계개혁교회 교류 및 대외협력위원회입니다. 제백십 회 총회 파회 후 열린 세계개혁주의 및 아시아교회 지도자 대회를 준비했던 신종철 임병선 목사가 위원회 선정돼 눈길을 끕니다. 특별위원회 중 가장 관심을 끈 것은 정책총회를 추진할 정책총괄본부입니다. 제백십 회 총회 준비위원장을 맡았던 한수환 목사를 필두로 홍승영 박순성 목사와 최순식 홍순율 장로가 위원으로 선정됐습니다. 정책협의회도 특별위원회로 구성하고 박병호, 윤두태, 정명호, 이상화, 김대훈 목사에게 중임을 맡겼습니다. 교회를 위한 총회로 변화하는 데 큰 역할을 감당할 교회종합지원센터는 특별위원회 중 유일하게 열 명으로 구성했습니다. 특별위원회 정원은 다섯 명인데요. 제백구 회 총회에서 특별한 경우 예외를 둘 수 있도록 개정한 내용을 적용한 것입니다. 교회를 적극 지원하겠다는 의지가 엿보입니다. 이외에도 정치적 사안을 다룰 합동타임즈 조사 처리위, 노회 구조조정연구위, 노회 간 지역 경계 연구위도 주목받고 있습니다. 백십 회기 총회 상설 및 특별위원회 전체 위원 명단은 기독신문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CTV NEWS 박민균입니다.